좋아.
쨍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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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은.
쨍은 없어. 그렇지. 쏠 수 있어. <laughs>
총 쏴버려야겠는데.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어. <laughs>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드디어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은 무슨 내기야?
뭐 내기하고 싶어?
오리걸음에 이어서 스쿼트 어때?
아, 나 운동만 지던데.
<laughs> 스쿼트 몇 개?
좋아.
또 무모하게 하지 말고.
깔끔하게 100개 가자.
100개 할 수 있어?
아니, 잠깐, 내가 하는 게 아니다. <laughs> 왜 무조건 내가 하는 것처럼 얘기해.
50개로 하자.
50개 너무 적을 것 같은데.
그래?
어.
50개 적나?
그래? 50개 하자.
50개.
봐줬다. 50개 하자.
50개.
응.
오케이.
아, 큐 바꾸고 싶은데 어디 꽁돈 생길 데 없나?
헛꿈 꾸지 말고 인터넷 바꿀 때나 알아봐. 약정 끝나가잖아.
어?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냥 두면 손해인데?
갑자기 왜 이래?
인터넷 가전렌탈 부분 가입자 수 1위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 TV 최대 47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어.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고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 안 하면 손해지.
그게 정말이야?
합법적인 지원금이라 걱정할 필요도 없어.
그럼 오늘 주말이니까 월요일에 전화해서 알아보자.
아니야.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지금 전화해도 돼.
그럼 지금 빨리 전화해보자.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대. 아정당 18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100만 원 상당의 휴대폰 이벤트 참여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경기를 시작합니다. 에이, 껍질 좀 그만 벗겨.
오씨. 아이, 알았어. 제대로 맞춰줄게 또.
Nice, nice.
이렇게? 이렇게?
아, 껍질 진짜.
당구 칠 때마다 누구한테 맞는 거야 저거?
아, 자꾸 껍질을 벗기니까 그렇지, 여보가.
아, 의도적으로 이렇게 쳤어.
아, 이것도 일부러 그랬다고 해보시지.
일부러 원쿠션으로 치는 사람이 어딨냐?
저 이번에 운동 안 할 수 있겠는데?
방심하지 마.
야, 공 쓰는 거 봐라, 이거.
그래도 방심하지 마. 이거 뱅크샷 칠 거야?
뒤돌려치기. 아, 뭐야, 왜 이렇게 짧아져, 갑자기? 팡 튀어버리네?
짧게 쳤으니까.
산뜻한 출발.
아, 아깝다.
왜? 아씨.
이거 알지?
뭐?
이거.
이게 뭔데?
이거 뱅글뱅글.
스핀샷.
응.
이거 이렇게 엇각이니? 야, 이건 뺑글뺑글 아니잖아.
뱅글뱅글 돌았잖아.
아니, 그렇지만 스핀샷은 아니지. 와우.
아이, 뭐야. 그래, 운동 좀 해야겠더라. 아, 이거 수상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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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좀 수상해 보이더라고. 아, 왜 두께가 이래, 계속.
아, 짧.
응. 잘 좀 쳐봐. 나 운동해야 돼.
지금 충분히 운동할 것 같은데?
아우, 탔지?
타면 있어?
타면 있지?
있어? 오.
있지?
오.
바보야?
아이씨, 바보라니. 오.
탔지? 아이고, 씨. <laughs> 아, 공 왜 이래. 아, 정말.
공 어떻게 이렇게 줄 수가 있지?
이거 또 수상하다.
이게 왜?
<laughs> 아우. 나이스.
감사합니다.
쳐. 뭐야?
아,
어떻게 해서든지 이상한 걸 치려고 그러는데.
길죠? 야, 오늘 뭐 생일이야?
야, 이거.
아, 오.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
진짜 시작하는 거야?
응.
넘어가?
이게 왜 넘어가? 비슷하게도 못 치냐? 또 뱅크샷이야?
응. 간다.
회전이 없어 보이는데?
아, 조금 모자라네.
빨리 좀 들어와.
오늘 엄청 야박하네.
뜸을 들이세요?
쿠쿠 하세요. 쿠쿠. 쨍. 우와. 우와.
나 근데 또 큐가 똑바로 안 나가는 것 같아.
컨디션이 안 좋은 날 그렇더라고.
이건 좀 아깝네.
오. 오. 아하.
아씨. 계속, 계속 불안해. 공이 잘 안 맞으니까.
오.
계속, 계속 불안해. 아.
좋다, 좋다.
나무.
벌써?
이건 길지.
야, 왜 그래?
잘 좀 쳐봐.
아,
나 운동해야 돼.
잘 못 쳐도 운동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야, 너무 짧나? 되지?
아이, 돼지 진짜.
아, 무슨 되지? 아니, 공.
꿀돼지? 똥돼지? 아까비.
250.
아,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이제 기회가 없는데.
아, 이게 또 넘어가?
오,
아씨, 그래봐야 뭐 2점이지 뭐.
그렇지 뭐.
그래봤자지. 두껍지.
응.
아, 회전만 있었으면. 회전이 모자라네.
방금 안타까워한 거야?
응.
웬일로?
아, 이게 또 압도적이면 또 그렇잖아. 쫑 난 거 아니야?
뭐가?
쫑 안 났어?
맞았잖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야, 이건 길지? 길지, 길지.
이게 좀 맞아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여보가 못 치고,
못 칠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못 칠 수가 없.
아, 붙지 마라.
좋아, 좋아. 디펜스 성공.
아, 꾸역꾸역 붙네. 아, 참.
좋았어, 좋았어. 쨍! 안 나도 없네.
<gasps> 이렇게 길어?
엄청 기네.
뭐야?
어마어마하네. 와, 아기 혓바닥인 줄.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야, 아, 너무 아꼈어. 너무 아꼈어.
정마담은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장.
<laughs>
공이 안 맞으면 정신도 약간 이상해지나?
좋아.
쨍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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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은.
쨍은 없어. 그렇지. 쏠 수 있어. <laughs>
총 쏴버려야겠는데?
쏠 수 있어.
와,
아, 씨, 진짜. 진짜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laughs>
끝나불었어. 끝나불었어.
너무 배불러.
끝났어. Yes.
아, oh my 가스레인지.
아니, 뭐 스쿼트 꼴랑 50개 하는데 무슨 이렇게 몸을 풀고 있어?
아니, 준비 운동 해야지.
준비 운동 하다가 이거 날 새겼어 아주. 응? 자, 스쿼트 준비. 스쿼트 준비.
준비.
응. 자, 내가 잘 세줄게.
어이. 응. 간다. 아, 근데 힘들다. 준비 운동 했더니. 자, 잘 세.
아, 빨리 해, 빨리 해야 뭘 세지. 하지도 않았는데 뭘 자꾸 세. 빨리 해.
간다.
가, 가, 빨리, 빨리 좀 가, 빨리. 자, 시작. 하나, 야, 더 내려가야지. 둘, 더 내려가. 그렇지. 셋, 그렇지. 넷, 무릎 모이지 않게 무릎 살짝 밖으로 밀고. 여섯, 더 내려가야지. 그렇지. 일곱, 여덟, 발가락까지 힘주고 꽉 잡아. 아홉, 일곱, 속도 느려지잖아. 여덟, 더 바로 내려가야지. 아홉, 올라왔으면 바로 내려가. 열, 그렇지. 더 내려가. 여기 안 내려가잖아.
아, 가만히 있어봐.
하나, 다 왔어, 다 왔어. 둘, 자, 다 왔다. 셋, 일곱 개 남았어. 더 내려가. 넷, 그렇지. 더 내려가. 쭉. 다섯, 그렇지. 다 했어, 다 했어. 여섯, 바로 올라가야 돼. 내려와서 바로 올라오고 바로 내려가. 일곱, 그렇지. 자, 세 개만 더.
아이씨.
세 개만 더. 다 왔어. 바로 내려가. 자, 마지막 하나만. 자, 라스트 하나 더, 라스트 하나 더.
왜?
그렇지. 오케이. 아이, 꼴랑 50개. 아, 너무 적게 했는데. 100개는 했어야 되는데. 아씨, 내가 한 게 더 힘든 것 같은데. 아, 이래놓고 다음 거 진단 말이야.
다음에 100개 내기 하자, 그러면. <laughs>
아, 꼭 더 힘든 거 묶고 더블로 가면은 항상 원래 져.
다음에 묶고 더블로 가자.